식으로 갔다라고 칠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가버렸어. 그러면 여기 있는 어떤 녀석도 동시에 도착된 녀석이 없지? 동시에 도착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이제 여자, 남자 사랑의 짝짓기를 하는데 일 대 일로 커플이 돼요. 일 대 일로 커플이 돼요. 일 대 일로만 커플이 돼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요런 함수를 일 대 일 함수라고 부릅니다. 요런 함수를 일 대 일 함수라고 불러요. 일 대 일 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 일 대 일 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자, 용어로는 일 대 일 함수인데 수학자들이 일 대 일 함수를 나타낼 때 표현하는 수학적 표현이 있어요. 어떤 표현이냐면 이런 표현이야. 엑스 원, 엑스 투 같지 않으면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 같지 않다라는 이런 표현이에요. 오, 여자가 다르면 여자의 커플이 되는 남자도 다 다를 거야. 같은 남자가 돼선 안 돼. 이 대 일로 모이면 안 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표현 나오면 얘는 무엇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시작! 일 대 일 함수. 자, 일 대 일 함수는 얘라고 두 번만 읽고 암기하고 갈 거야. 시작! 일 대 일 함수 엑스 원, 엑스 투 같지 않으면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 같지 않다. 한 번 더. 일 대 일 함수 엑스 원, 엑스 투 같지 않으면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 같지 않다예요. 자, 그런데 어, 아직 하, 너희들이 명제를 안 배운 사람도 있는데 명제라는 녀석이 있어요. 자, 명제는 어떤 녀석이냐면 모모이면을 가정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모모이다라는 부분을 결론부라고 불러요. 그런데 요게 명제거든. 하나의 명제야. 이 명제와 동치관계에 있는 똑같은 명제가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 얘의 자리를 이렇게 바꾸면서 부정을 해버려. 이렇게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꾸면서 부정을 해. 그러면 얘 앞으로 보내면서 얘를 부정하면 뭐가 돼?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 같다. 이렇게 되지. 부정을 해버리면. 이면 자, 요 녀석 뒤로 오면서 부정해버리면 뭐가 돼? 시작! 엑스 원, 엑스 투 같다. 이런 명제가 돼요. 자, 얘도요 똑같이 일 대 일 함수를 나타내는 표현인데 얘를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읽을 거냐면 이렇게 읽을 거야. 에프, 에프 같으면 속의 것들끼리 속의 것들끼리 같다. 요렇게 읽도록 할 겁니다. 자, 얘를 어떻게 읽는다고? 에프에프 같으면 속의 것들끼리 같다. 요렇게 읽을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선 필기.
자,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렇게 또 외울 거예요. 일 대일 함수는 에프에프 같으면 속의 것들끼리 같다. 두 번만 읽으면 암기합니다. 시작! 일 대일 함수는 에프에프 같으면 속의 것들끼리 같다. 한 번 더. 일 대일 함수는 에프에프 같으면 속의 것들끼리 같다예요. 자, 그런데 예, 연속된 그래프. 그래프가 뚝뚝 끊기는 게 아니라 연속된 그래프의 경우에는요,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됩니다. 그래프는 증가함수 혹은 감소함수일 때만 우리가 일 대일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 이래야지 엑스 원, 엑스 투 같지 않으면 같지 않거든. 그지? 만약에 내가 막 이렇게 꼬불꼬불 하면요, 와, 엑스 원, 엑스 투 다른데 와이 값이 똑같네. 일 대일 함수 아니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선 증가함수 혹은 감소함수가 나와야 돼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함수 배웠고 위로의 함수 배웠고 일 대일 함수 배웠지? 네 번째 함수예요. 자, 위로의 함수인 동시에 일 대일 함수를 우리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부릅니다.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 함수 뭐 이런 식으로 불러요. 자, 그래서 우리 요 그림 볼까? 얘 일 대일 함수거든? 하지만 얘는 위로의 함수는 아니지. 이 위로 전부 도착된 함수는 아니잖아. 즉 얘는 일 대일 대응 함수 아니었거든? 내 선생님이 얘 하나 지워버렸어. 그러면 얘는 일 대일이면서 이 위로 전부 도착했나요? 그러므로 얘는 일 대일 대응 함수가 되고 있니? 안 되고 있니? 되고 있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일 대일 대응 함수라는 게 있는데 얘는 치역과 공역이 같은 위로의 함수인 동시에 일 대일 함수를 우리는 일 대일 대응 함수라고 부른다 라고요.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지우도록 할, 어, 지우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얘기를 해보자. 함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 유형이 나올 거예요. 기본 개념은 쉬워요. 그런데 기본만으로 이루어진 문제는 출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슬픈 사실이지. 그러면 이제 변형 문제가 나오기 시작해요. 변형 문제는 어떠하다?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즉 많은 사고력을 필요하고요. 예, 뭐 내신형 문제로도 너무나도 좋고요. 예, 그리고 수능형 문제로도 되게 좋은 유형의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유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예, 기본 개념과 다양한 변형 유형이 있다.
요 밑에 두 줄 읽어볼까? 시작! 기본은 쉬우나 변형은 어렵다. 상급 문제 개발이 매우 쉽기 때문에 한 문제 한 문제 고민하며 풀어본다예요. 많이 훈련하지 않으면 손도 못 대고 틀리는 문제가 태반인 파트입니다. 자, 두 집합 얘 X, Y가 있어요. 오, 정역 주어졌구나. 오, 공역 주어졌구나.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자, 이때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함수의 개수를 구하려면 여러분이 함수의 정의를 알아야 됩니다. 함수의 정의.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되지. 일. 각 원소에서 전부 출발, 동시 출발 금지 되겠습니다.
출발.
그래서 우리는 요 상황에서요. 각 원소에서 전부 출발, 동시 출발 금지를 지키기 위해서 뭔 짓을 할 거냐면요. 여기에는 M개의 원소가 있고 여기에는 N개의 원소가 있어. 그런데 너희들 한번 이런 생각해 볼래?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 뭐 일, 이, 삼, 사 뭐 이런 게 있을 때요. 와, 얘가 함수가 되려면 A가 어디론가 반드시 출발해야 돼. 출발해서 도착될 수 있는 녀석 몇 개나 돼? A는 네 개 되지.
네 개,
아무 쪽으로나 가도 되지. 자, 이제 B가 출발할 거야. B가 출발해서 도착될 수 있는 애 몇 개나 돼?
네 개,
네 개예요. 왜? A가 이렇게 갔을 때 B 이렇게 가도 돼. 그죠? 그리고 C가 출발해서 도착될 수 있는 애 몇 군데 돼?
네 군데.
역시 네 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와, 함수의 개수는 뭐가 되겠다? 사의 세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이 사의 세제곱 우리 뭐라고 쓸 수 있어?
N파이, 아, 사 파이 삼.
사 파이 삼이라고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함수의 개수를요. 요 사는 공역의 개수예요. 와, 공역 n이네. m 파이 몇 개 뽑아야 됩니까? m개 뽑아야 돼. n 파이 m이야 라고 요렇게 기억을 해둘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이게 기본입니다. 자, 지금부터 요 일 번 세 번만 읽으면 암기하고 가자. 함수는 그냥 이렇게 외울 거야. 시작! 함수는 m 파이 m 한 번 더. 함수는 m 파이 m 한 번 더. 함수는 m 파이 m. 여기에서 요 두 개 중에서 서로 다른 중복 가능 대상은 앞이야 뒤야? 뒤에요. 중복 가능 대상은 뒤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 서로 다른 중복 가능 대상 n개가 앞에 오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요. 일 대일 함수의 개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A, B, C가 있어요. 여기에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자, 일 대일 함수 만들 거야. 우선 A에게 먼저 기회를 줄 거야. A가 택할 수 있는 남자의 수는 몇 명? 네 명이에요. 그래서 어디론가 갔다?
그럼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B는 절대로 이를 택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B가, B가 택할 수 있는 남자의 수는 이제 몇 명? 세 명이 됐어요.
세.
그럼 이제 C가 택할 수 있는 남자의 수는 몇 명? 두 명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죠. 그런데 요거 사, 삼, 이 이거 뭔데? 서로 다른 네 개의 원소에서 몇 개를 뽑아서 세 개를 뽑아서 순서 있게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뭐냐? N, P, M이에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엔 피 엠이에요. 항상 기억하세요. 함수와 관련된 이 앞에 오는 녀석은 공역의 개수라는 거. 알겠죠? 네. 그래서 요 두 번째 일 대일 함수는 엔 피 엠 시작! 일 대일 함수는 엔 피 엠, 일 대일 함수는 엔 피 엠, 함수는 엔 파이 엠, 일 대일 함수는 엔 피 엠. 기억을 해두십시오. 자, 됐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자, 세 번째를 봤더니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 엑스 원, 엑스아이가 엑스제이보다 작으면 에프엑스아이는 에프엑스제이보다 작다. 이거 무슨 표현이지? 함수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다?
증가.
증가함수다라는 표현이에요. 기억하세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가 될 때 우리는 얘를 증가함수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얘처럼 반대로 바뀌었어. 얘는 무슨 함수다? 감소함수예요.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반대로 바뀔 때는요, 얘는 감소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 증가함수와 감소함수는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뭐냐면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뭐 이와 같은 함수가 있어. 그러면 얘가 증가함수가 되려면 이렇게 같은 녀석이 돼서는 안 되지. 왜? 어, 얘가 더 크면 얘는 무조건 더 큰 함수값을 가져야 돼. 이러기 때문에 얘는 지금 증가함수나 감소함수는 무조건 일 대일 함수가 됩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선 어떻게 하냐면요, 이 네 개 있지. 네 개에서 그냥 나는 뭐만 하면 되냐면 아무거나 원소를 세 개만 뽑아버리면 돼. 그냥 난 세 개 뽑아가지고 휙 던져. 그러면 얘는 이미 순서가 잡혀있기 때문에 오, 사, 육, 칠 이런 식으로 지가 알아서 짝짓기를 할 거야. 내가 할 일은 뭐야? 그냥 뽑아버리면 되는 거야. 뽑아서 던져버리면 어 지네끼리 알아서 다다다다 자기네끼리 정해진 규칙성에 의해서 붙어버릴 거란 얘기야. 되겠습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얘는 서로 다른 n개의 원소에서 몇 개를 뽑기만 하면 된다? m개를 뽑기만 하면 된다예요. 얘도 마찬가지야. 얘는 반대기 때문에 뽑아가지고 던지면 그냥 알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네끼리 짝짓기를 할 거라는 거야. 왜? 이미 우리는 알아서 짝짓기 할 거예요 라고 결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엔씨엠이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외울 거예요. 증가함수는 엔씨, 증가함수는 감소함수는 엔씨엠. 시작! 증가함수는 감소함수는 엔씨엠. 증가함수는 감소함수는 엔씨엠. 외우셨죠? 다시 복습하자. 함수의 개수는
N 파이
N 파이 M. 자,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엔피엠.
N P M.
증가함수 감소함수는 엔씨엠. 이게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요 이제 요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어우씨, 증가함수랑 유사했는데 요거 등호가 하나 더 들어가 있지. 그러면 얘는 어떤 상태냐면요, 이런 상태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있어. 어, 분명 증가함수처럼 보여서 막 이런 식으로 가야 되거든? 그런데 오, 같아도 되네? 이렇게 돼도 되네 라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즉 뽑아가지고 던지기는 던져야 되는데 요 순서대로 지네끼리 붙을 거니까. 근데 똑같은 걸 두 개 뽑아도 된다 안 된다? 된다요. 무슨 순열? 아, 무슨 조합? 중복 조합이에요. 그래서 얘는 뭐가 되겠어? 엔 에이치 엠이 되는 겁니다. 엔 에이치 엠이 되는 거예요. 자, 증가 감소 함수에서 이렇게 등호가 붙어 있을 때는 뭐로 푼다? 엔 에이치 엠. 자, 이렇게 외운다. 증가 감소에서 등호가 붙어 있을 때는 엔 에이치 엠. 한 번 더. 증가 감소에서 등호가 붙어 있을 때는 엔 에이치 엠. 한 번 더. 증가 감소 함수에 등호가 붙어 있을 때는 엔 에이치 엠. 자, 외우셨죠? 자, 이 녀석을 다시 한번 암기 정리하겠습니다. 함수는 엔 파이 엠.
N
일 대일 함수는 엔피엠. 증가 감소 함수는 엔씨엠. 증가 감소 함수에 등호 붙어 있으면 엔에이치엠. 되겠습니까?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 기본 배웠어. 쉽다는 기본 배웠으니까 이제요 변형 문제 풀어봐야겠죠? 예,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할까? 시간을 줄까? 같이 풀까? 시간 줄까? 시간 혹시 필요한 사람? 같이 풀어도 되겠습니까? 어때요? 보니까 어렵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죠. 자, 함수 문제는 전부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굉장히 많이 훈련하지 않으면 연필도 못 되고 틀리기 쉽다. 확률과 통계는 결코 전혀 쉽지 않다야. 왜? 사고력이 전부 다 가미돼 있기 때문이야. 생각이라는 게. 자, 어쨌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역과 공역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 함수인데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가만히 봤더니 얘를 만족하는 x가 단 하나만 존재한다 라고 나왔어. 그래서 우선 여기에 이렇게 집중을 해봤거든. 그러면 이거네. 일은 에프 일 이거 가능해요? 일은 에프 일 가능합니까? 가능하지요. 그러면 이는 에프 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지요. 왜? 여기에서 함수 한번 그려놓을까요? 자, 함수의 상태는 이런 상태예요. 일, 이, 삼, 사가 있는 상태고요. 요 자리에 일, 삼, 오, 육, 칠, 팔이 있는 상태인데, 자, 요 녀석의 의미는 뭐냐면 x가 함수 f에 의해서 x가 출발해서 도착된 문자가 나하고 똑같이 x여야 돼 라는 얘기거든. 함수 f에 의해서 일이 출발해서 도착한 문자가 일일 수 있어요. 함수 f에 의해서 이가 출발해서 도착한 문자가 이가 될 수 있어 없어? 오, 갈 곳이 없네. 삼이 출발해서 도착한 문자 삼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하지만 사가 출발해서 도착될 때 사에 도착될 수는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가능한 경우는 요 경우밖에 없는데 이 x가 딱 하나만 존재한대. 그러면 얘는요 딱 두 가지 경우를 얘기해요. 우선 일은 에프 일은 만족하지만 예, 하나만 존재해야 되니까 삼은 에프 삼이 아닌 경우. 맞죠? 그래야지만 하나만 존재할 거 아닙니까? 혹은 어떤 경우 있겠어? 일은 에프 일이 아닌데 삼이 에프 삼이 되는 경우. 자, 경우는요, 딱 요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뉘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경우를 뭐로 푼다? 분류해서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분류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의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게 일, 삼, 오, 육, 칠, 팔이 있는데 일은 출발해서 무조건 일에 도착되어야 한다 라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삼은 출발해서 안타깝지만 절대로 삼에는 도착하면 돼, 안 돼? 여기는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맞죠? 그러면 우리는 요 상황을 어, 이 경우를 어떻게 푸냐? 이제 좀 이따 고민하고, 두 번째, 요 그림도 선생님 좀 그려놓고 갈게요. 아예 일, 이, 삼, 사 나와 있습니다. 일, 삼, 오, 육, 칠, 팔 나와 있어요. 자, 안타깝지만 일은 일로 갈 수 없는 상태고요. 삼은 무조건 삼으로 가야 되는 요런 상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각각의 경우를 이제 요 조건에 맞춰서 구하면 되겠지. 자, 그런데 조건에서 뭐래? 어, 증가함수 같았는데 같은 값을 가져도 돼. 등호가 성립해. 뭐 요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얘기해보자. 우선 요 그림에서는요, 일은 일로 못 가지. 그러면 요 일, 이는 적어도 삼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가질 수밖에 없어. 요 조건에 의해서. 맞죠? 삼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되는데 일이 일로 못 가면 일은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삼,
삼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야. 그럼 중간에 끼어있는 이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삼.
삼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요 조건에 의해서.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건 사 하나 남지. 얘네는 그냥 확정이 돼버린 거야. 사 같은 경우는 갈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 가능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가능하지. 사는 삼으로 가도 돼요. 등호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맞아요. 하지만 얘보다 커도 돼. 오, 육, 칠, 팔에 와도 돼. 즉, 어, 얘네는 확정이고 사라는 녀석이 되게 중요한데 사가 갈 수 있는 자리는 몇 자리? 다섯 자리. 즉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함수의 개수는 몇 개? 다섯 개가 가능하겠다라고 우선 요렇게 볼 수 있어요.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 녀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은 일로 가는데 삼이 삼으로 안 가는 경우가 너무 다양해. 삼이 오로 가는 경우, 육으로 가는 경우, 칠로 가는 경우, 팔로 가는 경우, 경우가 너무 많은데 이렇게 경우가 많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은 전체 빼기 부정을 할 거예요.
전체 빼기 부정.
그래서 선생님은 얘를 어떻게 뺄 거냐면요. 전체 빼기 부정의 개념으로 접근할 건데 우선 전체의 개념은 뭐야? 오, 일이 일로 가는 경우를 생각할 거예요. 그래, 얘를 만족하는 경우 에프 일이 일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할 거야. 여기에서 뺄 겁니다. 자, 뭐? 지금 요 상황이지. 얘만 빼버리면 나머지는 일이 일로 가고 삼이 삼으로 가는 경우만 빼버리면 얘는 뭐가 돼? 일은 일로 가지만 삼은 삼으로 가지 않는 경우만 남을 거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맞죠? 그래서 오, 나는 여기에서 이런 경우 뺄 거야. 일은 일로 갔는데 삼도 일로 가, 아, 삼도 삼으로 가는 경우, 요 경우만 빼버릴 거야. 요렇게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 일이 일로 가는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함수의 개수를 구했더니 이, 삼, 사가 요 중에 어디로 가냐만 보면 되지. 얘는 확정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잖아. 그러면 얘는 등호가 붙었으니까 뭐라고 볼 수 있겠어? 뭐라고 볼 수 있겠어? 이가 갈 수 있는 자리는 몇 개야?
여,
일도 갈 수 있어요. 왜? 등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즉 몇 개의 자리에 가는 것이 가능하다?
여섯 개,
여섯 개의 자리에 가능하는, 가는 것이 가능한데 이렇게 몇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뽑아야 된다? 세 개.
세 개,
이, 삼, 사만 따지면 되니까 세 개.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 예, 이제 빼기 합니다. 자, 요번에는 얘를 뺄 거야. 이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삼은 삼인 요 경우를 구해봐야지 했어. 그러면 이제 가야 될 원소는 이하고 사 두 개밖에 안 남지? 이가 갈 수 있는 자리는 몇 자리밖에 없어?
두 자리,
두 자리. 일 아니면 삼밖에 없어요. 낑겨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두 자리. 사가 갈 수 있는 자리는 몇 자리?
다섯 자리.
다섯 자리. 삼, 오, 육, 칠, 팔. 어디로 가든 상관없죠. 사는 얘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니까 다섯 자리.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계산합니다. 육 에이치 삼은 뭐라고 계산해? 팔 씨 삼 빼기 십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팔, 칠, 육, 삼, 이, 일 마이너스 십이므로 예, 팔, 칠에 오십육에서 십을 빼니까 사십육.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총 몇 개? 오십일 개가 되겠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함수의 개수 구하는 변형 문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굉장히 어려우니까 공부를 잘 해두자. 자, 그럼 오늘 한 페이지만 더 하고 합시다. 요거 마지막 반이니까 예, 십오 페이지 한 문제만 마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풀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 거예요. 십오 페이지.
답을 내신 분은 얘기해 주세요.
일 번.
아니에요. <coughs> 그냥 마냥 어려워요? 어쩔 수 없어요. 많이 풀어서 문제형을 많이 기억을 해두세요. 알겠죠? 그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 난이도는 어디에서 만들어져요? 시작! 치역과 공역이 일치.
치역과 공역이 일치한
자, 우리는 치역과 공역이 일치하는 함수를 뭐라고 배웠습니까? 위로의 함수라고 배웠습니다.
위로의 함수.
자, 얘가 위로의 함수가 돼야 돼. 자, 상황 한번 볼게요. A는 일, 이, 삼, 사. 그리고 B는 삼, 사, 오입니다. 그런데 A에서 B로의 함수의 개수가 위로의 함수가 돼야 된대. 즉, 여기에 꽉 차게 도착해야 된대. 꽉 차게 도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네 개를 여기에 각각 줄 수 있는 세 덩어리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여기에 있는 네 개를 여기에 하나씩 던져주기 위해서 몇 덩어리로 나눈다? 세 덩어리로 나눠야 돼요. 우린 이런 걸 뭐라고 불러? 분할이라고 부릅니다. 분할 배웠죠? 자, 그래서 네 개 중에서 나는 우선 얘를 세 덩어리로 나누려면 어떻게 나누는 수밖에 없어? 하나하나 두 개 이렇게 나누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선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거고요. 곱하기 이제 남아있는 두 개 중에서 몇 개 뽑아? 한 개를 뽑을 거고요. 이제 남아있는 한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 한 개를 뽑을 건데 이렇게 동수로 뽑, 동수가 두 개가 나와 있으면 뒤에 반드시 뭘 곱해준다?
이 팩토리얼 분의 일.
이 factorial 분의 일을 곱해준다. 이제 나눠놓은 거야. 어, 막 이렇게 나눠놓았다 치자. 이제 나눠놓으면 어떻게 해야 돼? 누구한테 보낼 것인가 결정해야 되잖아. 이, 삼, 사, 오에다 순서 있게 일렬로 배열해야 돼요. 분배하셔야 돼요. 몇 factorial? 삼 factorial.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사, 삼, 이, 일 곱하기 이, 일시 일은 써줄 필요 없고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factorial은 육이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더니 육, 육에 삼십육이 나오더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쉬운 건 하나도 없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